안녕하세요. 달콤한 마음의 내비게이션 별사탕 타로의 별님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일일부터 삼월 십칠일? 십칠일까지의 재회 흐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어, 숫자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한 가지의 숫자를 떠올려 주세요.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일 번 뽑으신 분들부터 뽑아보겠습니다. 재회 흐름, 그 다음에 재회에 대한 생각, 재회 결과, 재회 장애 요소, 재회 숨겨진 요소. 자, 그러면 카드 오픈하겠습니다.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굉장히 자신감이 강한 스타일이에요. 스스로에 대한 프라이드도 있고, 그리고 어, 나는 뭐 어디 가서든 연애 가능해, 이런 식으로 자신감이 강하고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이분과 다시 사랑을 하고 싶은 감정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저는 좀, 저희는 좀 감정적인 상태라면은 이분은 지금 자신감이 굉장히 강한 스타일이고요. 재회 흐름을 보면 이렇게 위에 세 가지가 재회 흐름입니다. 어, 그럼 과거에는 지금 저희가 연애 때문에 지치고 힘들었었다면 지금은, 어, 서로 좀 연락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미래의 흐름을 보면은 지금은 뭔가 바라보고 기다리는 흐름이었다면 미래의 흐름은, 어, 이렇게 펜타클을 서로 공평하게 나눠주는 카드가 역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연락을 지금은 기다리지만, 어, 두 분 다 연락을 안 할 가능성이 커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교류가 없을 것 같고요. 이런 두 분의 재회 장애 요소는 어, 뭔가 지금 힘든 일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현실적인 문제도 힘이 들었고, 그리고 연애도 굉장히, 어, 힘든 기억으로 많이 남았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숨겨진 요소를 보면, 어, 마음의 별공을 쥐고 있는 펜타클 킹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두 분 다 아직 마음은 분명히 남아있어요. 네, 마음은 남아있는데 연애가 힘이 들었고 그래서 많이 지쳤다 보니까 서로 지금 마음은 있어도 다가가지 못하고 그냥 서로 생각만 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재회 결과 카드를 보면은 어, 한쪽 발은 물에 담그고 있고 다른 쪽 발은 땅에 들고 있고 컵으로 이 물을 이렇게 다른 쪽 컵으로 옮기고 있는 절제 카드가 나왔어요. 두 분 모두 자신의 감정을 좀 컨트롤하고, 어, 재회를 하고 싶어도 움직이지 않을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는 서로 그리워는 하겠지만 당장 뭔가 움직임은 보이지 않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일 번 뽑으신 분들의 조언 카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어, 네. 우리 일 번 조언 카드는 러브 카드가 나왔습니다. 러브 카드를 보면은 남녀가 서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카드는, 어, 아직 두 분이 서로 감정은 남아있어요. 근데 이 감정을 조금 더 솔직하게 표현할 필요가 있는 거죠. 어, 지금 두 분 다 약간 감정이 남아있고 이렇게 서로의 감정을 표현하라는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는 어, 두 분이 솔직하게 재회도 하고 싶고 그리고 아직 상대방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어, 재회 흐름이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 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번 뽑으신 분들의, 어, 이번 주 재회 흐름 리딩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재회 흐름, 재회에 대한 서로의 생각, 재회의 결과 카드, 장애물, 지금 현재 숨겨진 요소. 재회 흐름부터 오픈을 해볼게요. 과거 생각이 많아 보이고 현재 뭔가 힘들어 보이고요. 미래에는 힘들었던 일이 조금 사라질 것 같네요. 다음에 재회에 대한 서로의 생각은 어, 두 분 다 한 분은 인내심이 좀 있으시고 한 분은 굉장히 이성적인 분이에요.
재회의 이번 주 결과 카드는 쓰리 펜타클이 역방향으로 나왔고요. 재회의 장애 요소는 쓰리컵이 역방향으로 나왔고, 그리고 재회의 숨겨진 요소는 힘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지금 이 쓰리컵이 나와서 혹시라도 다른 이성이 있을까 좀 걱정을 했었는데, 숨겨진 요소에 이제 힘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어, 뭔가 다른 이성이 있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번 연애에, 어, 두 분 모두에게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 연애를 이제 실패했다는 생각이 좀 강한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과거에 이제 두 분의 흐름을 보면은, 어, 연애에 대해서 정말 생각들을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도 생각을 해봤고 나쁜 방향으로도 생각을 해봤었던 거고요. 그리고 지금 헤어지고 나니까 두 분 모두 굉장히 이번 이별로 인한 고통이 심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시간이 흐르면 이런 고통에서 좀 빠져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흐름은 현재보다는 조금 더 시간이 흘렀을 때 흐름이 훨씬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지금 재회에 대한 상대방의 생각을 보면은, 어, 상대방은 지금 이런 감정에 절대로 흔들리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보다는 지금 이쪽에 빛이 나와 있죠. 그래서 감정보다는 최대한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솔직히 재회는 우리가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한번 헤어졌었는데 만나면 다시 헤어진다고 생각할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이분은 지금 이렇게 이성적으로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자꾸 다른 카드들과 연관이 되면서 재회에 대해서 안 좋은 방향으로 생각을 할 가능성이 크고요. 반면에 저희는, 어, 이별이 엄청 힘들어요. 근데 일단 이런 어떻게 흘러가는지 상대방은 어떻게 할, 생각을 할지에 대해서 지금 우리는 지켜보고 있는 이런 상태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숨겨진 요소는, 어, 상대방을 저희가 계속 달래왔거나 혹은 상대방이 저희를 계속 달래왔다면 지금 이런 관계가 조금 깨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별까지 가게 됐던 것 같고요. 이번 주 재회 결과 카드를 보면은, 어, 쓰리 펜타클, 서로 조금씩 다시 맞춰가면서, 어, 애정을 좀 키워나갈 수 있다는 카드라고 보면은 이 카드가 역방향으로 나왔습니다. 당장 이번 주에는 이 두 가지의 카드를 봐도 뭔가 좀 교류가 있지는 않을 것 같고요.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더 시간을 더 준 다음에 미래 흐름이 훨씬 좋기 때문에 이번 주보다는 다음의 흐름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번 뽑으신 분들의 조언 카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조언 카드를 보면은 웨이팅이란 카드가 나왔어요. 어떤 여성이 이런 갈대 뒤에서 알몸을 숨기고 뭔가 쳐다보고 있죠. 이 카드는 기다리라는 거예요. 아직은 때가 아닌 거죠. 그 때가 나타나기만을 일단은 아무런 그 티도 내지 말고 몸을 숨기고 기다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럴 때에는 뭐 프사나 에스엔에스, 음악 이런 걸로 힘들다 혹은 재회를 기다리고 있다 이런 걸 표현하기보다는 아무런 티도 내지 말고 잠시 그 퓨즈 상태인 것처럼 일시적으로 멈춰 있는 것처럼 어, 아무런 티도 내지 말고 그냥 그 때가 오기만을 기다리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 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셔플 후에 저희 삼 번 뽑으신 분들의 재회 흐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재회 흐름, 재회에 대한 생각, 재회 결과 카드, 장애 요소, 숨겨진 요소. 자, 카드 오픈하겠습니다. 재회 흐름 먼저 보면은 과거에는 달력, 지금은 Page Wands, 미래 흐름은 펜타클 퀸 카드가 나왔고요. 재회에 대한 생각을 보면은, 어, 상대방은 지금 소드 투 카드가 나왔고요. 어, 저희 이번에, 어, 삼 번 뽑으신 분의 재회에 대한 생각은 소드 퀸 카드가 나왔어요. 결과는 컵 쓰리 컵 카드가 나왔고요. 장애 요소는 힘 카드, 숨겨진 요소는 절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삼 번 뽑으신 분의 흐름은, 어, 좋은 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과거에도 문제가 좀 있었고 지금 조금씩 그런 마음의 심리적인 압박감이 해결이 되고 있는 추세였고요. 그리고 현재 카드를 보면은 Page Wands가 나왔어요. 다시 만나고 싶다는 열망이 커지는 흐름이고, 어, 이런 열망은 이렇게 마음의 별공을 꽉 쥐고 있는 Queen of Pentacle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런 재회의 생각은 시간이 갈수록 더 커질 것 같고요.
다만 상대방은 지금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시 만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 이 카드를 보면은 양쪽 손에 칼은 쥐고 있고 눈은 이제 안대를 가지고 눈이 가려져 있습니다. 쓸데없는 고민이죠. 칼을 내려놓고 안대를 풀고 나가면 되는데 괜히 자기 혼자서 눈도 가려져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양손의 칼도 놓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은 지금은 재회를 할 수도 없고 이별의 고통에서도 벗어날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지만, 어, 점차적으로 마음이 굉장히 많이 흔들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의 흔들림과 이런 고민은 결국에는 재회를 하고 싶다는 방향으로 마음이 흘러갈 것 같고요. 저희도 지금 고민을 좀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저희 지금 삼 번 뽑으신 분들도 아, 재회를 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이런 마음을 억누르고 괜찮은 것처럼 보여주기도 하고 있고요. 근데 이 두 분의 흐름을 보면은 쓰리컵이 나왔어요. 축배를 들고 있죠. 그래서 재회의 흐름이 굉장히 좋은 흐름이고요. 장애 요소가 있다면 서로를 너무 컨트롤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지금 서로에게 뭔가 배려해주고 맞춰주려는 게 상대방이 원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정말 서로, 어, 이 상대방은 어떤 걸 원할까? 내가 배려해준다고 너무 한편으로는 이기적으로 행동하지 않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재회 흐름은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그럼 우리 조금 더 재회를 하기 위해서 어떤 조언 카드가 필요한지 조언 카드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카드 오픈하겠습니다. 자, 지금 카드를 보면 Friendship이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어떤 여성은 위에 있는 분홍색 꽃에 같이 들어가 있고요. 어, 혼자 있는 게 아니고 아래 다른 여성이 이것도 꽃에 들어가서 이어 서로 함께 있는 흐름 모습이에요. 어, 이 카드는 우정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어, 지금 두 분의 재회를 위해서는 이런 우정이 필요하다는 걸로 봐서는 주위 사람들과 만나서 다시 한번 얘기도 해보고, 어, 우리가 봤을 때, 그 옆에서 봤을 때 우리가 다른 문제는 없었는지, 어, 우리가 이대로 이렇게 끝나도 되는지, 이렇게 주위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 리딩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 번 뽑으신 분들의 재회 흐름 한번 셔플 후에 뽑아보겠습니다.
재회 흐름, 상대방분 재회에 대한 생각, 저희 사 번 뽑으신 분의 재회에 대한 생각, 재회 결과, 장애 요소, 숨겨진 요소. 자, 카드는 다 뽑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카드 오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회 흐름부터 오픈을 해볼 거고요. 어, Six Pentacle 정방향이 과거에 나왔고 현재는 Seven Wands 역방향, 미래 흐름은 Three Wands 정방향이 나왔고요. 상대방분은 재회에 대해서, 어, Eight Wands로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는 재회에 대해서 Ten of Wands 역방향이네요. 그러다 보니까 재회 결과 카드는, 어, Page Cup 정방향이 나왔고요. 장애 요소. 어, 오늘 이 장애 요소에 힘 카드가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그리고 숨겨진 요소에는 Three of Pentacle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우리 사 번 뽑으신 분들의 흐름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현재는, 어, 서로 재회에 대해서 원래는 재회 안 해야지 그리고 억지로 버티고 있고 재회 생각을 안 하려고 노력을 했다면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마음이 많이 흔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도 이제 이별의 고통에서 조금씩 벗어나고 있는 흐름이고요. 상대방분은 이 쓰리, 아, 에잇 Wands를 보면은 여덟 개의 나뭇가지가 굉장히 빠르게 흘러가고 있어요. 어떤 목적지를 두고 빠르게 흘러가는 흐름이고요. 이 상대방분도 재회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다시 한번 재회를 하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고요. 미래에 흘러가도 재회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해보고 고민을 하는 흐름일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과 카드 또한 새롭게 다시 시작이 가능한 Page of Cup 카드가 나왔어요. 어, 마음의 흐름은 전반적으로 다 재회를 향해서 마음의 흐름이 흘러가고 있지만 이 카드들의 전반적인 문제점은 생각은 다 해요. 근데 아직 뚜렷하게 움직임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와 그리고 다음 주에도 재회에 대해서 생각은 많이 할 것 같고요. 어, 움직임이 언제 나타나느냐가 재회에 대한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재회 장애 요소는 힘 카드가 나왔어요. 서로를 너무 통제하거나 컨트롤하려고 하진 않았는지, 제가 상대방을 하, 상대방에게 하려던 배려가 오히려 너무 이기적인 행동은 아니었는지, 어, 이런 부분들이 서로 이런 재회에 대해서 장애물로 나타내고 있고요. 어, 숨겨진 요소는 Three of Pentacle이 나왔습니다. 두 분이 완전히 교류가 없는 것 같지는 않아요. 어디선가 이렇게 마주칠 가능성도 있고, 어, 서로 이렇게 같이 뭔가 함께 해야 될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근데, 어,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계속 있다 보니까 서로 재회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혹은 서로 이렇게 마주쳐서, 어, 뭔가 해야 되는 경우가 아니라면 이런 재회에 대한 생각이 조금씩 조금씩 이 조각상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처럼 재회에 대한 생각이 서로서로 모두 조금씩 조금씩 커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 조각상이 언제 완성되는지가 관건이겠죠? 그래서 두 분은 지금 시간을 갖고 있긴 하지만 재회를 안 하고 이별로 가는 과정이라기보다는, 어, 조금씩 조금씩 재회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는 추세고요. 그러면 두 분의 재회에 필요한 조언 카드는 어떤 거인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지금 재회 조언 카드는 Self Esteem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자존감 또는 자부심을 의미하는 카드고요. 어, 스스로에 대한 이제 자존, 자신감을 좀 가져도 될 것 같아요. 어, 상대방이 나를 잊었으면 어쩌지? 상대방은 이미 마음을 정리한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기보다는 상대방도 지금 저희 의뢰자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생각을 하고 있고, 어, 마, 마음도 많이 재회 쪽으로 흔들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만 많이 재회 때문에 힘든 게 아니고 상대방분 또한 당연히 저희 의뢰자분을 사랑을 했고, 그리고 많이 마음을 뺏겼었기 때문에 많이 그리워하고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을 갖고, 어, 충분히, 음, 일상생활도 정상적으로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어, 뭔가 자신을 꾸미는 시간을 가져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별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시간을 갖기보다는 자기 개발에 투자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조금 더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을 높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사 번 리딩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 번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오 번 뽑으신 분들의 재회 흐름은 어떨지 카드 셔플 후에 뽑아보겠습니다. 재회 흐름, 그 다음에 재회에 대한 상대방 생각, 그 다음에 저희 사, 오 번 뽑으신 분의 생각, 그리고 결과 카드, 장애 요소, 숨겨진 요소. 자, 재회 흐름부터 오픈하겠습니다. 어, 뭔가 두 분만의 문제보다는 다른, 어, 다른 사건 때문에 헤어졌을 가능성이 크고요. 이런 마음이 옆에 있어 보이죠? 근데 저희는 외면하고 가고 있어요. 근데 미래 카드는 뭔가 결단을 내리고 다가가는 흐름이네요. 그러면 상대방분은 재회에 대해서 Five of Cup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 오 번 뽑으신 분은 재회에 대해서 King of Wands, 어, Wands의 그 킹 카드가 나왔고요. 결과 카드는 킹컵 역방향이 나왔고, 장애 요소는 Ten of Sword, 그리고 숨겨진 요소는 Knight of Cup 카드가 나왔습니다. 보면은 어, 지금 상대방 분은 이번 이별로 인해서 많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이런 생각이 재회로 이어지려면요, 이렇게 두 개 세워져 있는 컵, 우리가 이번 연애를 통해서 느꼈던 행복한 감정, 추억, 그리고 우리가 함께하면서 얼마나 즐거웠는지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상대방 분은 서로 안 맞았던 거, 힘들었던 거, 이런 안 좋았던 것만 생각하면서 그래, 재회를 해도 또 똑같은 일이 반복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커요. 그래서 이렇게 좋았던 기억이나 추억은 외면을 하고 가려고 지금 아예 생각을 안 하려는 그런 감정이 큽니다. 오히려 저희 오 번 뽑으신 분은 어, 다시 한 번 더 만나면은 왠지 이번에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재회에 대한 열정이 가득한 흐름이고요. 지금 두 분의 재회에 대한 온도차가 좀 있어요. 저희는 재회를 하고 싶은 열정이 강하고, 그래서 약간 뜨거운 불이라 그러면 상대방 분은 어, 우리는 지금 다시 만나도 또 헤어질 거야. 그런 이런 찬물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럼 뜨거운 불과 찬물이 지금 만나버리면은 이 숨겨진 요소처럼 지금 만나버리면 당연히 불이 꺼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두 분은 지금 당장은 재회를 할 흐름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결과 카드도 이런 감정의 컵도 이 킹 카드, 감정의 물이 넘치고 있는 킹 컵의 카드가 역방향으로 나오면 감정이 다 흘러내리겠죠. 그래서 두 분에게는 지금 재회의 좋은 시기가 아니에요. 근데 미래의 흐름을 보면은 이런 좋은 시기가 분명 나타날 거예요. 그때에는 움직여도 재회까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 이번 주는 재회를 할 때가 아니고요. 이런 재회에 대한 장애물 카드가 Ten of Sword예요. 이 카드들이 전부 다 엮어질 수가 있겠죠. 상대방이 재회에 대해서, 어, 긍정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힘들었던 기억만 생각을 하고 이별로 인해서 힘들어하고 재회에 대해서 안 좋은 감정만 갖고 있다 보니까 이번 주는 재회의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 근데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요. 분명히 재회에 좋은 흐름이 다가올 겁니다. 우리는 이때를 기다려야 돼요. 자, 그러면 이번 주 오 번 뽑으신 분들의 조언 카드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조언 카드 오픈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조언 카드는, 어, 어떤 여성이 구름 위에 서 있죠. 그래서 이렇게 구름 위에 서 있는데 옆에 물고기가 구름 위에서 굴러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비눗방울 같은 게 나와 있습니다. 이 카드는 페이스 카드예요. 그래서 주로 믿음이나 혹은 종교 이런 걸 의미를 하고 있는 카드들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이 카드는 약간 믿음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카드처럼 이렇게 우리가 구름 위에 서 있는데, 어, 멀쩡하게 서 있을 수 없겠죠. 그 밑에 이렇게 물고기가 있을 수도 없어요. 이 카드는 상대방을 좀 믿어야 된다는 카드예요. 어, 우리 상대방을 조금 더 믿고 이분도 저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도 믿고요. 우리의 사랑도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랑이 분명 이렇게 끝날 만한 그런 가벼운 사랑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랑을 믿고, 어, 그 저희의 생각들이 전부 다 정리되고 재회의 때가 오기를 믿고 기다리면은 분명 좋은 시기가 올 것 같습니다. 자, 오 번 리딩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저희는 이렇게 두 가지의 타로 카드 덱을 이용해서, 어, 삼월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의 재회 흐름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이번 주의 재회 흐름이 모두 좋았기를 기도하면서 재회를 기다리시는 모든 분들이 행복한 사랑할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하는 별사탕 타로의 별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한 주 보내시길 기도드릴게요. 감사합니다.